안녕하세요. 인간승리 채널의 최승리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이고요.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바로 십 일 이후에 열리는 이천이십이 년 JTBC 서울 마라톤 대회에서 지금 이렇게 패키지가 도착했기 때문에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네, 우선 언박싱 하기 전에 제가 현재 제 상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저는 풀코스 마라톤을 신청을 했고, 살면서 풀코스 신청은 처음이라 어, 뭣도 모르고 목표를 안전하게 완주하기와 그리고 네 시간 안에 뛰어보자는 목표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 그 목표를 이제 이걸 신청한 구월 달부터 조금씩 준비를 해봤는데, 뭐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, 그리고 뭐 이 주 전에 풀코스도 연습으로 혼자서 뛰어봤는데 네 시간 삼십 분 안에 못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남은 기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아서, 어, 지난주에 좀 빠르게 고강도로, 어, 전력을 다해서 좀 뛰어보고 뭐 계단도 오르고 무리해서 운동을 했더니 제가 왼쪽 무릎이 아픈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팍 아파지면서 통증이 쫙 오면서, 어, 뛰는 데마다 계속 욱신욱신 거려서 그날 다 못 뛰고 그때도, 어, 급하게 이제 마무리를 하고, 지금 또 매일매일 뭐 조금씩 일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사이를, 어, 최근에도 뛰면서도 천천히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만 뛰어도, 어, 무릎이 너무 아파서 아, 이제 매일 달리기를 제가 올해 이백 일을 넘게 하고 있는데, 어, 멈춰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십 일 동안은 좀 몸 관리를 하면서 휴식도 취하면서 왼쪽 무릎을 최대한 네, 무리 안 가게 하고, 그리고 십일 후 대회를 참석을 해야지만 제가, 어, 이 마라톤을 또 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사실, 어, <laughs> 완주도 할 수 있을까라는 또 걱정도 되기 시작했습니다. 무릎 상태가, 어, 좀, 네, 걸을, 걸을 때도 살짝의 그 고통이 있어가지고 네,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오른쪽 무릎을 다쳐봤는데 빨리 뛰다가 또 이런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한 두 달 넘게 무릎이 아파가지고 제가 두 달 넘게 쉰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, <laughs> 네, 뭐, 첫 마라톤에서 이제 벌써 이렇게 연습하면서 또 좋은 교훈을 얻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, 뭐 항상 과유불급이라고 항상 욕심을 너무 부리면은 이렇게 부상이 올 수 있으니까 또 달리기를 좋아하는 분들, 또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 항상 자기 컨디션에 맞게 또 자기 상태에 맞게 연습을 해서 모두 안전하게 달리기를 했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래 서론이 많이 길었는데 이제 빠르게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과연 레이스팩 안에 어떤 게 들어있을지. 오, 우선 제 번호표입니다. 오구공오 풀코스 최승리. 네, 이렇게. 그리고 십일월 육일 일요일, 네, 서울을 가로질러 아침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하고요. 과연 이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음, 코스가 바뀌었다고 하네요. 서쪽에서 동쪽으로. 네, 상암 월드컵 공원에서 시작해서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까지 풀코스가 진행됩니다. 그리고 십 킬로미터 구간은 여의도 공원에서 끝나는 걸로 지금 보이네요. 뭐, 그 뒤에는 뭐 인터뷰 같은 게 있고, 페이스메이커가 도와준다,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네. 어, 여기 코스 안내도 십 킬로미터 코스 안내도도 나와 있고요. 뭐, 똑같네요. 상암 월드컵에서 똑같이 출발을 하고 여의도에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십 킬로미터는 그렇고 풀코스는 이제 네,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네, 잠실 쪽에서 도착 예정이네요. 네, 그리고 대회전 간단하게 긴장 풀기 등 뭐 팁들이 있고요. 그럼 다음 바로 티셔츠입니다.
네. 이게 칠만 원 코스 이제 패키지인데요. 과연 칠만 원 좀 비싸다는 얘기가 많던데 전 처음이라서 이게 비싼지, 어, 잘 모르겠지만 뭐 남색깔 티셔츠는 되게 예쁜 것 같고요. 네, 이 칠만 원 패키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. 러닝 전후 종아리 마사지 하세요. 네, 이거 마사지 겔 안에 네 포에 다섯 포씩 들어있네요. 그래서 총 열 개 들어있고요. 그리고 러닝 벨트가 있네요. LIFEPLUS 러닝 벨트. 네, 러닝 벨트 이런 거 이제 뭐 일, 이만 원대 메이커 없는 거는 팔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러닝 벨트까지 넣어줬고, 여기에는 좀 또 뭐가 있을지, 어, 팔토시가 있네요. 흰 색깔 팔토시. 그리고 이거는 어, 땀 냄새 제거, 이거 이제 땀 닦는, 음, 물티슈 같은 거 같고요. 이거는 대회 때 네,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레이스 빕 버튼이라고 레이스 배 범표를 고정하기 위한 빕 버튼이라서 이걸 하면은 좀 더, 네, 어, 뭐 부상이나 핀 같은 것보다 안전할 것 같고요. 어, 이거는 또 테이핑입니다. 또 부상 방지 같은 걸 위해서 테이핑까지 이렇게 주시네요. 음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봉투네요. 네, 여기 보면 귀중품 및 현금, 파손 가능한 물품은 보관해 두지 않는다. 분실 혹은 파손 시 책임지지 않으므로 꼭 주변 분에게 맡겨주시기 바랍니다. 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렇게 언박싱 끝!
지금 JTBC에서 준 옷을 한번 입어봤거든요. 여기 등 뒤에 이렇게 JTBC 마라톤이라고 적혀 있고요. 네, 지금 사이즈는 구십오 사이즈를 입었는데 핏 딱 맞고 또 남색깔이라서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번에 이걸 입고 한번 대회를 나가보겠지만 또 추워서 겉옷을 입을 수도 있고 뭐 안 입을 수도 있겠네요. 한번 착용까지 잘 해봤습니다. 안녕.